겨울철 주얼리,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두꺼운 외투를 입으니까 어차피 옷에 가려서 잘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 그냥 겨울엔 주얼리 하지 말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실내에서는 외투를 벗는 경우가 많잖아요. 겨울에 주얼리를 제대로 활용하면 외투를 입었을 때도 벗었을 때도 세련된 포인트를 줄 수 있거든요. 겨울철 자주 입는 옷에는 어떤 주얼리가 어울릴까요? 머리카락을 살짝 넘길 때 반짝이는 귀걸이, 장갑을 벗는 순간 시선을 사로잡는 반지처럼 작은 디테일로 큰 차이를 만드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겨울철 대표 아이템 폴라티부터 시작해볼게요. 폴라티는 따뜻하고 깔끔해서 겨울철에 자주 입지만 주얼리를 매치하려면 고민되는 경우가 많죠. 목이 이렇게 꽉 막혔는데 목걸이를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다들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죠? 초급 버전, 긴 목걸이로 시선을 아래에. 폴라티에는 긴 목걸이가 가장 기본적으로 잘 어울려요. 목걸이가 길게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시선을 아래로 끌어내려 답답한 느낌을 싹 잡아주거든요. 특히 심플한 펜던트가 달린 롱 목걸이는 어떤 폴라티에도 깔끔하게 어울리고 컬러스톤이 들어간 롱 목걸이는 단색 폴라티에 생기를 더해줘요. 중급 버전, 진주 목걸이로 클래식한 매력을. 긴 목걸이만 정답은 아니에요. 보통 길이의 진주 목걸이는 고급스러운 자리에서 빛을 발하고 두세 겹으로 레이어드된 진주 목걸이는 화려한 무드를 강조할 때 제격이에요. 특히 진주 목걸이와 체인 목걸이의 조합은 요즘 가장 핫한 레이어드 스타일 중에 하나죠. 고급 버전, 귀걸이로 화사함 더하기. 나는 목걸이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귀걸이로 포인트를 주세요. 볼드한 후프 귀걸이는 폴라티의 단조로움을 잡아주고 드롭형 귀걸이는 얼굴선을 따라 화사한 느낌을 만들어줘요. 특히 머리를 귀 뒤로 넘길 때 살짝 반짝이는 귀걸이. 그런 디테일이 보는 사람의 마음을 설레이게 만들거든요. 이번에는 코트에 어울리는 주얼리를 알아볼게요. 겨울철 코트를 입으면 주얼리가 다 묻히는 경우가 많죠. 코트 입으니까 그냥 주얼리 대충 생략해도 되지 않나 싶지만 사실 포인트만 잘 잡으면 훨씬 멋지게 스타일링 할 수 있어요. 초급 버전, 짧고 간결한 목걸이. 긴 목걸이는 칼라에 가려질 수 있으니까 짧고 간결한 초커 스타일 목걸이를 추천드려요. 펜던트가 달린 초커 목걸이는 목선을 살려주면서 깔끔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고 진주 목걸이는 고급스러우면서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죠.
중급 버전, 손목에서 반짝이는 테니스 팔찌. 코트 소매 끝에서 살짝 보이는 테니스 팔찌. 진짜 고급스럽고 은은하게 빛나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손목에서 반짝이는 매력을 발산할 수 있어요. 특히 티파니의 테니스 팔찌 같은 아이템은 코트와 찰떡궁합이죠. 고급 버전, 반지와 팔찌의 균형 잡기. 장갑을 벗을 때 팔찌와 반지가 동시에 드러난다면 그게 바로 완벽한 스타일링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디자인의 균형이에요. 팔찌가 화려하다면 반지는 심플하게, 반지가 볼드하다면 팔찌는 얇은 체인 스타일로, 이 균형만 잘 맞춰도 전체적인 스타일이 완성돼요. 예를 들어 까르띠에 러브 뱅글과 파베 세팅 반지 조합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절제된 매력을 보여줄 수 있어요. 여기서 보너스 팁! 손끝을 활용한 스타일링. 장갑을 벗는 순간 반짝이는 다이아 반지나 화려한 칵테일 반지가 시선을 확 사로잡는다면 정말 멋지겠죠. 그 자체로 시선을 사로잡는 디테일이 되니까요. 하지만 장갑 속의 반지, 너무 불편하진 않을까? 반지 때문에 장갑의 올이 뜯어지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생기는 것도 사실인데요. 장갑을 착용할 때도 반지가 돋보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돌출된 스톤이 없는 심플한 밴드 디자인이나 파베 세팅 반지처럼 스톤이 작고 돌출되지 않은 스타일은 장갑 속에서도 걸리적거리지 않고 빛나죠. 특히 진주 반지처럼 부드럽고 매끄러운 소재의 반지는 니트나 모직 장갑과도 잘 어울려요. 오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의 심플한 진주 반지 스타일이 장갑 안에서 딱 깔끔하게 자리 잡아요. 장갑이랑 반지가 부딪히지도 않고 튀어나오는 것도 덜하니까 깔끔하고 단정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가죽 장갑은 탄탄한 소재라 돌출된 반지도 착용 가능하지만 니트 장갑은 올이 나가지 않도록 매끄러운 반지를 추천해요. 자, 이제 고급 단계로 가볼까요? 이건 진짜 우아함의 끝판왕인데요. 바로 반지를 장갑 위에 착용하는 거예요. 어머! 장갑 위에 반지를 낀다고요? 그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실크 장갑이나 모직 장갑 위에 볼드한 반지를 살포시 얹어보세요. 와, 이거 진짜 고급 호텔 로비에서만 볼 것 같은 룩이 완성돼요. 실제로 디올이나 샤넬 쇼에서도 이런 스타일링을 많이 선보였거든요. 올 연말 럭셔리 파티에 참석할 계획이시라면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다음은 패딩에 어울리는 주얼리를 알아볼게요.
패딩은 부피감이 커서 주얼리가 완전 파묻힐 것 같지만 얼굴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귀걸이를 활용하면 부피감에 눌리지 않고 확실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볼드한 후프 귀걸이, 드롭 귀걸이처럼 크고 화려한 디자인이 패딩 특유의 볼륨감과 어울리죠. 패딩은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모자를 같이 착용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비니에는 심플한 스터드형 귀걸이를, 바라클라바엔 드롭형 귀걸이로 얼굴형을 강조해보세요. 패딩에 달린 후드를 쓸 때는 볼드한 귀걸이가 잘 어울려요. 광택 있는 패딩에는 매트한 주얼리, 매트한 패딩에는 반짝이는 주얼리를 매치해서 질감을 균형 있게 맞추는 것도 방법이에요. 패딩의 볼륨감 자체가 시선을 끌기 때문에 주얼리는 귀걸이, 목걸이, 반지 중에 한두 가지만 집중하세요. 컬러감이 강한 패딩에는 골드나 실버 주얼리로 단순화하고 모노톤의 패딩에는 컬러스톤을 세팅한 주얼리를 한다면 포인트가 될 거예요. 오늘은 겨울철에도 세련되게 주얼리를 스타일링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외투를 벗었을 때도 스타일이 과해지지 않도록 조화롭게 연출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귀걸이가 화려하다면 목걸이는 심플하게, 반지와 팔찌를 함께 착용할 때는 서로가 조화로운 디자인을 선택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팁으로 올겨울 외투 속에서도 우아하고 세련되게 빛나시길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는 주얼리 구매 어떻게 시작할까? 라는 주제로 더 알찬 꿀팁을 들고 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스타일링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